세계 최고의 명품 고추를 생산하는 영양고추유통공사의 빛깔찬 고춧가루가 수출 확대를 위해 (사)경상북도 수출기업협회와 수출 상호협력 MOU체결을 했습니다. 행사 후 미국 수출 선적식을 통해 영양 햇고춧가루 첫 출하를 시작했습니다. 영양고추유통공사 사장 최현동는 삼십일 일 오도창 영양군수, 배영일 (사)경상북도 수출기업협회장, 경상북도 외교통상과장 임양원 울타리코리아 대표, 이광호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 KOTRA 대구 경북지원단장 등 다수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해외 마케팅 판로 개척에 박차를 가했습니다. (사)경상북도 수출기업협회 회장 배영일는 영양고추유통공사 사장 최현동과 MOU체결을 통해 해외 홍보 자원을 통한 인프라 교류 및 협력과 수출 관련 해외 시장 정보 공유를 통해 상호 간 주요 추진하는 사업의 상생 및 발전을 도모하기로 했습니다. 영양고추유통공사 사장 최현동는 수입산 고추 저가 공세와 코로나십구에도 불구하고 영양고추의 우수성과 차별화된 마케팅 전략으로 고추 단일 품목으로 이천이십일 년 수출 팔십만 달러 목표 달성과 매년 증가 추세를 볼 때 수출 백만 불 금자탑을 달성할 수 있는 명실상부한 수출 선도 기업으로 자리매김하기로 다짐했습니다. 임양원 울타리코리아 대표는 영양고추유통공사 사장 최현동과 상생협력을 통한 다양한 마케팅 전략으로 비대면 접촉 마케팅 비중을 높여 세계 최대 온라인 쇼핑몰인 아마존, 아마존을 통해 판매를 확대했습니다.
사단법인 경상북도 수출기업협회와 영양고추유통공사 수출 업무 상호 협약 진행을 맡게 된 영양고추유통공사 마케팅팀장 박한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미국 한인사회를 중심으로 미국 전역의 행사 매장과 현지 고객들에게 명품 영양고추를 원료로 한 빛깔찬 고춧가루 판매를 확대할 계획이라고 했습니다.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상호협력 엠오유 체결을 위해 먼 곳 경북 영양까지 방문해 주시고 협조해 주신 데 대하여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먼저 진행 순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도창 영양군수는 영양고추의 홍보 및 판매 확대를 위해 노력해주시는 (사)경상북도 수출기업협회 회장 배영일와 울타리 유에스에이 대표 신상곤 임직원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오늘 협약식은 개회선언, 국민의례, 참석 인사 소개, 추진 경과 및 협약 내용 보고, 인사말 및 축사, 협약서 서명 및 대화, 기념 촬영, 폐선으로 진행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사단법인 경상북도 수출기업협회와 영양고추유통공사 직거래 사업 협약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어 수출 확대를 통해 영양군은 고품질 명품화된 고추 생산에 전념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으로 판단되며 농가 소득 안정화를 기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협약식을 위하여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먼저 오늘 협약식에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영양군 참석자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변화의 시작, 행복 영양군 건설을 위해 헌신하고 계시는 오도창 영양군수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경북도지사님을 대신해서 이영원 경상북도 통상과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대한민국 최고의 청정지역 영양군에서 생산되는 고품질 고춧가루 홍보를 위해 노력하고 계시는 최현동 영양고추유통공사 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사단법인 경상북도 수출기업협회 참석하신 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배영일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황동욱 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대구에서 어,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 이강호 지원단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밖에도 많은 내빈들이 참석해 주셨는데 시간 관계상 소개하지 못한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오늘 이 협약식의 추진 경과 및 협약 내용에 대하여 편의상 사회자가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협약식은 수출 확대 상호 협력 사업을 체결하는 아주 의미 있는 자리라 생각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상호 대표님께서 최종 협의하여 영양군에서 생산되는 우수한 농산물을 홍보하며 수출 확대를 위해 해외 홍보 자원을 통한 인프라 교류와 협력을 추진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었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영양고추유통공사는 지역 공기업으로서 농식품의 가공과 유통 등 포괄적인 부분에서 사업협력 관계를 구축하게 되어 사회적 책임 완수와 지역경제 활성화 및 동반성장에 기여할 것으로 봅니다. 기타 협약서에 담긴 내용은 유인물로 대체하는 걸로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오늘 엠오유 체결 주인공이신 양사 대표님께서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먼저 최현동 영양고추유통공사 사장님께서 인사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환영합니다. 저는 영양고추유통공사 사장 최현동입니다. 어, 오늘 유서 깊은 어, 조지훈 선생님의 고향마을에서 경상북도 수출기업협회와 영양고추유통공사가 해외 수출에 관한 관, 확대를 위한 어, 상생협력 엠오유를 체결하게 된 것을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을 합니다. 또한 엠오유 체결을 어, 이, 있기까지 많은 어, 관심과 어, 지도 편달을 해주시는 오도창 영양군수님과 장용호 군의회 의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장용호 의장님은 오늘 참석 예정이었는데 그 의회 간담회 어, 관계 때문에 진행이 있어서 참석을 못하셨다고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엠오유를 어, 체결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참석하여 주신 어, 경상북도 이응원 외교통상과장님을 대신해서 팀장님과 우리 저 일행이 이 저희 유통공사를 방문해 주셨습니다. 정말로 고맙다는 말씀을 아울러 올립니다. 그리고 경상북도, 어, 수출기업협회의, 어, 배영일 회장님과 그 한동욱, 어, 소장님이 이 자리에 참석하셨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어, 그 수출기업협회 배영일 회장님은 한국 그 과학기술연구원에서 선임연구원을 하셨고, 어, 이천 년도부터 현재까지 현우정밀이라는, 어, 사업체를 경영하시는 대표이사님으로 재직하고 계십니다. 특히 우리 그 저기 협회장님께서는 그 항공기, 자동차, 그 선박, 방위산업체 등에 대한 사료, 어, 물자에 대한, 아, 부품을 생산하는, 어, 수출, 어, 전문, 어, 기업 업체를, 어, 경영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또 이천십구 년도부터, 어, 삼 회, 삼 대, 사 대의 수출, 어, 기업, 협, 기업협회장을, 어, 맡아 계시고, 또 우리 그, 그 다른 업체 기업들이 수출하는 데 많은, 어, 도움을 주고 계신다는 말씀도 아울러 드리겠습니다. 오늘 그 수출기업협회 부회장님은, 어, 문경미소를 경영하시는 김연남 부회장님 참석하시기로 돼 있었는데 갑자기 지금 이 <laughs> 요즘 코로나 사태라서 참석을 못 하신다고 통보를 받았습니다. 어, 그리고 경상북도 수출기업협회와, 어, 영양고추유통공사가 엠오유를 체결하도록 많은 지원을 해주신 영양군청의 관계 공무원 여러분께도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저희 공사는 이천육 년에 설립해서, 어, 고품질 고춧가루만 생산, 어, 시스템을 도입하고 있는 그런, 어, 최고의 안전성을 확보하고 있는 그런, 어, 농산물을, 어, 가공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국민의 건강을, 어, 지-, 지키기 위해서 빛깔찬 고춧가루 단일 품목만 생산하고 있습니다. 어, 어, 국내는 물론 해외까지 저희들이 유통망을 확대하고 있으며, 어, 한국 고추 산업의 발전에 선도하는 그런, 어, 기업으로, 어, 지금 성장해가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 영양고추유통공사는 경북수출기업협회와 업무협약을 통해서 신뢰를 바탕으로 해외 수출을 확대하는 데 더더욱, 어, 폭을 넓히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어, 진심으로, 어, 기원해 봅니다. 어, 청결하고 빛, 빛깔이 좋은 감칠맛이 나는 고춧가루를 생산하고 홍보하고 판매하고 그리고 수출까지 하는 통합 시스템으로 고객이 만족하는 빛깔 참고춧가루를 생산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 오늘 이 그 엠오유 체결과 또 때를 같이 해서 마침 그 울타리 그 유에스에이가 오늘 수출을 오늘 이십이 톤을 수출하는데 오늘 절반을 어, 선적을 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 가까이에 저 대구에 계시는 어, 어, 코트라의 이강호 단장님하고 소-, 송승환 과장님이 직접 이렇게 좀 참석을 해주셔서 어, 더욱 고맙습니다. 대단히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끝으로 오늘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늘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리면서 인사에 가름하고자 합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배영일 경상북도 수출기업협회 회장님께서.
우리나라 최고의 고추, 영양고추, 어, 우리 사단법인 경상북도 수출기업협회하고 우리 어, 최현동 사장님이 어, 경영하시는 유통공사하고 이렇게 뜻깊은 오늘 엠오유 체결하게 돼서 대단히 저는 영광으로 생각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특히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그 군정 업무에 얼마나 바쁘시겠습니까? 근데 우리 도창 군수님도 직접 이렇게 참여를 해주시고 우리 코트라의 이강호 단장님도 또 멀리서 이렇게 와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 임양원 울타리몰 지사장님도 오늘 뭐 수출 선적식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흔쾌히 또 이렇게 와주시고, 그래서 이 모든 우리 제가 이영원 과장님 오셨으면 제가 참 칭찬을 많이 해드리고 싶은데 아직, 아직 못 오셨지만요. 제가 에스엔에스로 이영원 과장님은 실제 농사를 짓고 그러십니다. 포도 뭐 여러 가지 작물을 지으면서 저한테 그걸 다 보내주세요. 그래서 참, 야, 우리 외교통상과의 이영원 과장님도 완전 그 친화적인 그 농산물에 대해서 애정이 남다르신 분인데 오늘 왔었으면 아마 자리가 더 빛났을 텐데 조금은 아쉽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우리 영양고추가 과피가 두껍고 당도가 높고 그 매운맛은 뭐 이루 말할 수가 없죠. 제가 이제 호주에 수출을 십 년 전부터 하고 있습니다. 뭐 이런 농산물은 아니고 저는 이제 방위산업 부품입니다. 장갑차에 들어가는 부품, 기관총에 들어가는 부품 이런 것들을 제가 수출을 하고 있는데 한인사회에서 어떤 이야기를 했었냐면요. 한국의 유명한 식품도 우리 좀 소개해달라 그랬었습니다. 그 우리 금방 문경의 오미자라든가 이런 거 했는데 이 지금 고추가 제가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그 한인사회에서 하는 이야기가 한국에서 일 등 제품이라야 외국에서도 된다 그 말이에요. 한국에 이름도 없는 그런 제품은 성공하기가 힘든다 그래요. 근데 우리 한국 뭐 주부들이나 어느 분들 관계자들 전부 다 영양고추 하면 전부 다 잘 알지 않습니까?
제가 이야기했듯이 과피도 두껍고 당도도 좋고 매운맛은 뭐 그렇고, 그래서 오늘 이 뜻깊은 자리에 제가 이제 협회 회장으로서 우리 영양고추유통공사와 이렇게 엠오유를 맺게 된 거는 제가 참 한편으로 책임감도 느끼고 대단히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이 모든 자리에는 우리 오도창 영양군수님의 역할이 저는 지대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감사합니다.
협약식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아, 오늘 그 경상북도 수출기업협회 배영일 회장님 정말 귀중한 참석해 주셔서 고맙다는 말씀드리고요. 아, 또 코트라 이광호 우리 단장님 정말 고맙습니다. 그리고 늘 우리 경상북도의 아, 농산물을 비롯한 농산물 수출에 애쓰시는 우리 이응원 경상북도 외교 통상과장님 정말 우리 영양 귀중한 방문해서 고맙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영양은 그 유통공사를 아마 경상북도에서 유일하게 아, 지금 그 청송하고 두 군데, 청도하고 두 군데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는 농산물을 우리가 소재로 해서 우리가 제품을 만들어서 수출까지 이런 그런 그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는 말씀드리고요. 아, 우리 영양 고춧가루는 그 이렇습니다. 우리 처음부터 이제 농가부터 계약 재배에서부터 시작해서 이 생산, 유통까지 책임지는 그런 그 공사입니다. 그래서 농가소득 증대는 물론 아, 농산물 품질 향상에 기여를, 크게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우리 그 선적식이 올해 두 번째입니다. 얼마 전에 싱가포르에 또 선적을 했고 오늘은 또 미국에 또 선적하는 이런 뜻깊은 날입니다. 그래서 이 농산물도 이제는 제품만 잘 생산하면은 수출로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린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뭐 지금 현재는 미미합니다만 저희들이 농산물을 좀 다변화시키고 또 고, 고품질화시켜서 어, 농가 소득 증대는 물론 어, 지역 고추 산업 향상에 크게 기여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늘 요즘 그 특히 우리 최현동 우리 유통공사 사장님이 많은 막 요새 많은 고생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정말 그 고생하신 데 대해서 따뜻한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하여튼 우리 수출 선적식 오늘 엠오유 협약식을 통해서 영양군의 농산물의 어떤 그 브랜드를 다시 한번 세상에 알리고 또 수출을 통해서 영양군의 그 경상북도의 아, 수출 향상에 기여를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예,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코트라 대구 경북지원단장 이광호입니다. 네, 오늘 영양고추유통공사와 경상북도 수출기업협회 간 해외 수출 확대를 위한 엠오유 협약식에 이렇게 참석하게 되어서 아주 영광으로 생각을 합니다. 영양고추 하면 뭐 모든 한국 사람이 다 알고 있어서 경북의 우수 농산물이 아니라 한국의 우수 농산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한 우수 농산물을 최, 최현동 사장님께서 해썹, 또 에프디에이 등 세계 각지에서 통할 수 있는 인증 부분을 다 획득해서 해외 활동을 하고 계시고, 또 오영양군수님을 비롯해서 경북도청에서 적극적으로 지원해주고 있는 가운데 또 특히 배영일 회장님이 맡고 계시는 그 경북수출기업협회에서 다 같은 힘을 모아서 해외 수출을 할 수 있도록 지금 지원하는 건 현장인 것 같습니다. 제가 알기로 이미 영양고추는, 어, 울타리 유에스에이를 통해서 그 제품을 울타리 유에스에이가 인정받은 제품을 단일 품목으로 한국에서는 하나만 취급하고 있는 미국 서부의 대형 유통몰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서부 쪽은 또 서부 쪽대로 하시고, 또 미국뿐만 아니라 일본 등 다른 나라에도 이 한국의 대표 영양고추가, 어, 더 많이 수출될 수 있도록 저희 해외 수출을 지원하는 저희 코트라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의 대구 경북지부에서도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 개인적으로 영덕이 고향인데요. 또 이렇게 가까이 있는 영양을 이렇게 자주 못 와본 것 같은데 더 많은 수출이 돼서 더 많은 그 수출 기회의 이벤트를 만들어서 여기에 방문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협약 체결서 서명 및 교환이 있겠습니다. 양사 대표님께서는 다음은 협약서 교환을 하겠습니다. 내빈 여러분께서는 큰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협약식 체결을 마치겠습니다. 단체 사진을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바로
예, 됐습니다.
군수님 인터뷰.